제11기 1대1 제자양육 동반가정의 성경 공부를 마치면서 먼저 16주간의 꽤 긴 시간을 인내하며 잘 마치게 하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좋은 양육자 권사님을 만나게 하셔서 신앙의 본이 되는 면을 많이 배울 수 있었고, 처음에 두려움과는 달리 나눔의 시간이 기다려지고 16주가 너무 짧게 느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더욱 감사드립니다. 1대1 제자 양육 성경 공부를 통해 특히 저는 30년 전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 보는 귀한 체험을 해본 것이 큰 은혜였습니다. 인생의 중반을 앞만 보고 정신없이 달려가는 시점에서 나름 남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30년 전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이 또 현재의 나의 영적 성장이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 깊이 돌아보며 그 긴 시간을 보냈지만 너무도 작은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너무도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. 공부 첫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매번 그려보고 써보았던 그 선박의 키 형상의 도표가 이제는 머릿속에 선명하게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. 승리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비결은 그리스도 중심을 사는 것. 이 그림과 말씀을 머릿속에 머무는 성경 지식이 아니라 온전히 변화된 나의 영혼육이 되길 소망하며, 그 신앙훈련의 필수 매뉴얼 같은 1대1 제자 양육 과정의 공부는 우리 교회 교인이라면 모두 해보시길 진심으로 권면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